크레스티드 게코는 높은 곳에서도 점프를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명도 크레와 개구리를 합쳐서 크레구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끝이 보이지 않는 착시매트 위로도 점프를 할까? 입니다. 먼저 착시매트입니다. 이렇게 보면 평범하게 눈 아픈 매트로 보이지만 각도를 다르게 보면 구멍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처음은 언제나 이쁜 두철이입니다. 이렇게 손을 기울이면 점프를 할 겁니다. 하지만 뒤로 주춤하는 거 보이시나요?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뭔가 무섭긴 한가 뭐야? 두 번째 시도입니다. 이번에는 적어도 옆 테두리에라도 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편집하다 느낀 건데 방금 착지하는 소리 되게 좋지 않았나요? 두 번째는 두식이입니다. 두식이는 제 등을 타고 노는 걸 좋아합니다. 바로 시작해줍니다.
어이.
애들이 평소에 벽에 붙어 다니다 보니까 발 하나라도 붙으면 그만이야 라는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을 기어다니는 도마뱀을 데려왔습니다. 세바스찬입니다. 귀엽죠? 먼저 위에 구멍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제 살포시 내려주자마자 바로 뒤로 가는 거 보셨나요? 바로 뒤로 도망가는 거. 먹이로 유인을 해봅니다. 이렇게 가운데에 놔주면 관심도 없습니다. 기다리던 미럼도 지쳤는지 직접 가서 먹여줍니다. 두 번째 시도입니다.
오, 아, 아.
먹이 앞에서는 죽음 따위 두렵지 않은 세바스찬입니다. 마지막은 한평생을 땅에서만 기어다니는 육지거북이입니다. 살포시 내려줍니다.
과연? 과연? 오, 양 떨어진대. 어?